안녕하세요. 은가비다육입니다. 요거는 토멘토사인데요. 토멘토사 초점이 안 맞네요. 요, 요 아이가 키우기가 참 까다롭거든요. 근데 저 뭐야 생장동 생장등 밑에서 여름을 잘 보내다가 제가 찬바람 살짝 겨울 들어 아 가을 <laughs> 가을 들으면서 물을 듬뿍 줬어요. 여름에 완전 물 말려 웃자라지 않게 키웠는데 물을 완전 너무 많이 줘가지고 이렇게 웃자랐습니다. 여기가 요 토멘토사 요걸 조금 낮은 분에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낮은 분에 한번 뽑아 볼게요. 요게 분갈이 한지 몇 년 돼 가지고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르겠네요. 요 토멘토사가 저는 또 이렇게 가늘가늘한 걸 또 은근히 또 좋아하더라고요. 지금 다 각몸이 돼가 있네요. 얘가 키우기도 좀 까다롭고 분갈이 하기도 까다롭습니다. 다 각자 돼가 있습니다. 이게 완전 자구는 엄청 내고 있어요. 근데 요 자구 사이사이에 잎장을 하나하나 띄워주면 잘못하면 자구가 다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이파리를 하엽을 안 띄고 그냥 둬야 된답니다. 하엽을 띄다가는 잎장이 다 떨어지더라고요. 요, 아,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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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새 자구 나온 게 다 떨어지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두고 키운답니다. 이거는 막 고사가 돼가 있는 것도 있고 분갈이를 안 한 지 한참 돼가지고는 너무 깊은 분에 심어가지고 요게 살짝 그 뭐야 그 물이 들어오면은 색감이 들어오면은 굉장히 예쁜데 이렇게 딱 땡글땡글하게 모아져 가지고 예쁘더라고요. 근데 그거에 예쁜데 저는 그 색은 아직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저희 베란다에서. 요게 햇빛을 햇빛을 너무 봐도 안 되고 요 토멘토사는 햇빛, 아이고, 요 조금 낮은 분에 엄청 낮거든요. 요게 이거랑 완전히 차이가 난답니다. 이게. 요거는 한 오, 육 센티미터 될라나? 엄청 낮은 분입니다. 너무 웃자람이 심한 아이라서 요 낮은 분에 한번 지금 심어줄까 합니다.
배수층 깔고, 낮아가지고 너무 또 높이, 배수층을 너무 높이 깔면은 뿌리 내리는데 또 지장이 있으니까 찬바람 불어서 분갈이를 시도했답니다. 뿌리 내리기도 여름에 또 봄에 뿌리 내리, 봄에 심어 놓으니까 여름에 뿌리 내리기도 힘들더라고요. 얘는 햇빛을 너무 많이 봐도 안 되고 또 너무 그늘에 키우면 요 윗자락이 씻고, 그냥 흙을 채워 가지고 꼽아 주겠습니다. 요게 조금 마사를 조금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윗자랄까봐. 반그늘에서 햇빛 잘 들어, 햇빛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자리, 바람도 잘 통하고 굉장히 <laughs> 키우기는 까다로운데, 까다로운 애인데 생장대 밑에서 그래도 물을 한꺼번에 많이 주지 말고 조금씩 줬거든요. 요 큰, 큰 점을 로제트 이거 자구 이거 뭐야, 이거 뭐라, 이거 모주가 큰 게, 큰 거 있을 때 몇 개 붙어있던 가져왔던 애인데 제가 이거 크기는 굉장히 많이 컸는데요. 자구가 엄청 달렸잖아요. 뿌리도 많이 나, 내지는 않네요. 얘가 이게 자구가 지금 엄청 바글바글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뿌리가, 뿌리가 지금 이다랗게 나와 있는데 자르면은, 자르면은 또 가까이 하엽이 잔뜩 졌는데 이 하엽을 띄다 보면은 어, 뭐야, 뭐야 또 이 안에 붙어있던 자구들이 다 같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냥 지가 알아서 떨어지게끔 둔답니다. 아유, 분갈이 해줘야지 해줘야지 하면서도 가을에, 가을바람 불 때, 지금도 뭐 가을이긴 하지만 이제 찬바람 부니까 뿌리를 조금, 아유, 하엽이 띄고 싶은데 떨어질까 못 뛸 것, 그냥 둬야 될 것 같아.
어우, 사이렌 소리가 막 나고 있네요. 음, 소리가 잡음이 들어갈까봐 마이크를 켰는데도 저 사이렌 소리는 시끄러우니까 들어갈 것 같아요. 그게 조금 낮은 분에서 조금 예쁘게 땡글땡글하게 커졌으면 좋겠는데, 아, 너무 또 너무 낮은 분이라 가지고는. 토멘토사 그 농장 같은 데 가면 진짜 예쁘게 커가 있더라고요. 이 그 뭐야 색깔도 요 빛감도 굉장히 예쁘고, 음, 아랫부분에는 하엽을 살짝 띄워줘도 중간중간에는 안 되는데 아랫부분에 살짝 띄워줘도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잘 안 보이는 아이잖아요. 그냥 저 생장등 밑에서 무난하게 자라고 있답니다. 음, 근데 그 제가 물을 줘가지고는 물을 듬뿍 줘가지고 요 모양이 됐습니다. 땡글땡글하게 이제 자구를 그 뭐야 햇빛이 좀 들어오는 데 놔야 될 것 같아요. 생장등 밑에서는 전혀 이래 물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없어요. 근데 뿌리는 잘 내리더라고요. 이렇게 꼽아놔도. 지금은 이제 찬바람 불고 춥고 하는 때니까. 이게 복토 올릴게요. 복토 가는, 가는 마사로 올린답니다. 아, 요즘은 미세먼지가 너무 심합니다. 또 이렇게 해가지고 찍고 있네요. 한쪽 기퉁에서. 음, 중간에 끼워 찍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미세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는 꼭 구름 낀 날씨 같아요. 날씨가 지금 토요일인가? 금요일 오후부터 토요일날, 토요일인가? 진짜 헷갈리네요. 야, 여기를 봤는데도 헷갈립니다. 비가 이틀 온다고 했는데 또 뭐 반낮씩 오더라고요. 일기예보는 뭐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완전히 믿을 수는 없습니다. 그리도 애들 비 좀 맞추려고 비를 안 맞추고 해놨더니, 아, 물을 안 주고 해놨더니 비를 아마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말도 이 말 저 말 제멋대로 하고 있네요.
아니, 웃자라 가지고 진짜 아깝습니다. 땅땅하게 짤뚱하게 예뻤었는데. 요거는 물도, 물도 한, 한 번 줄 때 조금씩, 조금씩 둘러주고 반그늘에서 키워야 되고, 웃자람이 엄청 심하는데 자구를 많이 다는, 다는 대신 또 웃자람이 또 엄청 심하고 잎장도 굉장히 얇습니다. 가늘가늘하게 잎장도. 음, 분갈이를 다 하고 왔습니다. 오늘 분갈이 몇 개 한 거 같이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요 분갈이 한 아이들 데리고 왔습니다. 요거는 호비땅인입니다. 호비땅은 그동안에 자, 제가 안 키워봤거든요. 웃자람이 심하고 너무 이렇게 커가지고 쪼꼬미가 하나 있길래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 달달 묵혀져간 쪼꼬미. 요 자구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자구는 다 흙 속에 들어갔습니다. 요거는 황홀한 연꽃. 황홀한 연꽃도 달달 묵혀져 가지고 쪼꼬미 데리고 왔어요. 요, 요 분이 한 육, 칠 센티미터 분 넓이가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요거, 요거는 원종자라고사. 요거는 몇 년 전에 한번 키워보긴 했는데, 요게, 요게 깨멍이 예쁘잖아요. 요거 손끝에 깨멍이 한번 달궈보려고 요거 원종자라고사 분갈이하고, 그리고 요거 빨강이 블랙 다이아 지금 이제 뿌리를 내려 가지고는 새 풀었네요. 요거는 며칠 전에 분갈이 했거든요. 며칠 전? 한 열흘 넘게 됐는지 잘 모르겠는데 시월 십칠일 날 분갈이 했습니다. 요 아이는 여름에 굉장히 약해가 베란다에서는 키우기가 진짜 어렵더라고요. 루민같이 그런 애들은 키우면 금방 뭐 녹아내리고 해서 안 데리고 왔는데 찬바람이 불어서 한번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렇게 여기 모래가 들어가 있네. 토멘토사 분갈이 영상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이렇게 안녕히 계세요. 은가비다육이었습니다.